안녕하세요. 지성이의 책 이야기의 김지성입니다. 오늘 같이 이야기해볼 수상한 시리즈, 그 일곱 번째 이야기는 수상한 도서관입니다. 우리 주변에 도서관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런데 저는 한 번도 도서관에서 수상한 점은 발견하지 못했었거든요. 오히려 학생들에게는 가장 안전한 곳이 아닐까요? 이런 도서관에서 도대체 어떤 수상한 일이 생길 걸까요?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수상한 도서관이란 바로 여진이네 학교 도서관입니다. 도서관 담당 선생님은 어느 날 사람책 대출이라는 행사를 계획하시고 여진이에게 사람책이 되어달라고 부탁하십니다. 전교생 중 누가 사람책이 되었는지는 담당 선생님과 사람책 당사자를 빼면 아무도 모릅니다. 하지만 드디어 사람책은 누군가에게 대출되면 사람책으로 지정된 사람은 얼굴을 보여주며 본인의 경험을 이야기로 전해주게 됩니다. 재밌을 것 같은데 또 부담이 되는 부분도 있겠죠? 잘 모르는 친구, 선배, 후배들에게 이야기를 해줘야 하는데 쑥스러울 수도 있고, 또 나는 경험하지 못한 일을 대출한 사람이 궁금해한다면 할 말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게다가 사람책으로 지정된 사람이랑 사이가 좋지 않은 친구가 대출하게 된다면 정말 난감하죠? 여진이도 여러 가지 이유로 사람책이 되는 것을 고민합니다. 그러던 중 우연히 도서관의 책들 사이에 변장하고 숨어있는 일기장을 발견하게 됩니다. 누군가 아무에게도 말 못하는 답답한 마음을 쉬는 시간에 몰래 도서관에 와서 적고 가나봐요. 아무튼 여러분은 일기장의 변장 방법을 꼭 책으로 확인해 보셔야 해요. 여진이는 무심코 그 일기장을 읽어보다가 그 내용이 자신이 알고 있는 두 사람의 이야기와 비슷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바로 수지와 소영이입니다. 사실 수지와 소영이는 절친이었는데 지금은 오해로 절교 위기에 놓여 있었지요. 자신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모른 척 할 수도 있겠지만 여진이는 친구들과 힘을 합해 두 친구를 화해시켜보려고 합니다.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여진이는 사람책을 하겠다고 했을까요? 이 책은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기 때문에 끝까지 긴장하며 읽었던 것 같아요. 이 책을 읽으면서 저도 제 주변의 친구들을 떠올려 보았습니다. 저와 제 친구들도 가끔 자기 주장을 할 때면 의견 충돌이 일어나고 씩씩거리기도 해요. 그래도 시간이 좀 지나면 빨리 화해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 괜히 눈치 보다가 아무나 미안해 라고 하기만 하면 또 금방 예전처럼 친해지곤 합니다.
수상한 도서관에 나오는 수지와 소영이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차라리 저와 제 친구들처럼 투닥이면서 의견을 맞추어 가는 것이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친한 사람, 가까운 사람들끼리 싸우고 말을 안 하는 이유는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하는 생각 때문이 아닐까요? 하지만 말을 안 하면 알 수가 없고 오히려 오해만 깊어지는 것 같아서요. 그래서 속상한 일이 있을 때는 돌려 말하거나 누구를 통해서 전달되는 것보다 내가 직접 이야기하고 푸는 것이 제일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책 속에서 여진이의 부모님이 다투실 때 이런 대화를 하시더라고요. 여진이 어머님이 아버님께 그걸 꼭 말해야 알아? 십오 년이나 함께 살았는데? 라고 하시니까 여진이 아버님이 말을 안 하면 백오십 년을 살아도 몰라 라고 하십니다. 하지만 대화로 소통할 수 있으니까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고 도와줄 수도 있으니까요. 수상한 도서관을 통해 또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 자, 우리 학교 도서관에도 이런 비밀스러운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? 여러분도 저도 도서관에 가서 열심히 찾아보는 건 어떠세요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